자, 이화영과 쌍방울의 유착관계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꼬라지 보아하니 쌍방울 쪽에서 불고 있어. <laughs> 쌍방울 쪽에서 이걸 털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재명 경기도지사 선거운동을 지원했다. 쌍방울 입장에서도 이재명하고 운명 공동체일 이유가 없고 딱 꼬라지 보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될 일은 없어. 손절! 이렇게 되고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선거운동 지원했다. 내용을 보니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선거운동을 할 때 이화영에게 차량 운전기사 법인카드 제공했다. 요 정도까지는 일단 나오고 있어요. 그 당시에요, 이화영의 직책이 뭐였냐면 이재명 후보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이재명 시 후보 비서실장 이화영에게 지원을 했다. 그 당시에 이재명의 비서실장이자 쌍방울의 사외이사였다. 쌍방울 쪽에서 아니야 아니야 그거 사외이사라서 준 게 아니라 선거운동 지원해 준 거야. 이화영이 차 타고 다닌 거는 쌍방울 업무가 아니라 선거운동이었고 우리가 선거운동 지원해 준 거야. 야, 쌍방울 화이팅. <laughs> 딸랑딸랑. <laughs> 이제 그 다음에 어, 방용철 부회장이 예, 털어놓고 있어요. 쌍용 이화영이 우리 회사 사외이사를 관두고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갔는데 평화부지사 갔을 때도 차량하고 카드를 우리가 제공을 했어요. 이화영이 자꾸 딴소리라니까 방용철 부회장이 하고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고 있습니다. 이화영이 핀치로 몰리고 있습니다. 다시 딸랑딸랑 쌍방울 잘한다. 니네들도 살아야지 쌍방울. 말로 어, 이재명과 이해찬 세력, 이, 이화영과 이, 어, 이재명이 어떻게 만났는지 그것도 여러분 김만배가 끼어 있어요. 아이고 이거 이거 유동규실록 어, 스포가 되니까 이거는 제가 <laughs> 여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근데 이제 여러분 그 다음에 센 게 나옵니다. 센 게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골 때리는 게 황인호가 나옵니다. 황인호는 여러분 좀 얘기가 달라요. 왜냐면 중부지역당 총책이었어요. 중부지역당이라고 탄광에서 노동자들 조직해가지고 응? 그 간첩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해찬 세력에서 등장을 합니다. 옛날에 여러분 그 박원순 서울시장 비서 고한석 씨 기억나시나요? 옛날에 뭐 학생운동하고 지하조직 이러 하다가 이제 잡혀 들어가서 출소할 때 이거는 약간 자극적이어서 많이 기억들 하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종이를 똘똘똘똘 말아서 항문에 비밀 지령문 가지고 나오다 걸렸었다라는 거. 어, 박원순 서울시장의 비서 고한석은 그런 사람이었다. 막 이런 얘기 나왔었던 적 있죠. 그때 그 감옥에서 지령문 가지고 나가라고 지시 내린 사람이 황인욱이에요. 그 황인욱이 황인호의 동생입니다. 지금 이 황인호가 이해찬하고 이재명하고 이, 이화영하고 여기서 또 등장을 해요. 자, 이게 어디서 등장을 하냐면 이해찬이 운영하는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가서 방용철, 쌍방울 임원들이 거기서 교육과정을 밟았다 이거예요. 동북아 평화경제협회에 황인호가 부회장이었어요.
간첩단 사건의 총책이었던 그 황인호가 이천십팔 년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부회장이었고 이천십구 년 상임이사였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팔 일오 전당대회에서 황인호는 이해찬 당대표 선거운동했습니다. 또 시끄러웠었던 것 중에 하나가 황인호 씨가 어디를 가려고 했냐면 강원랜드 상임감사 자리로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무슨 보안법자 간첩 전과가 있는 사람을 강원랜드 상임감사로 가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냐. 니네가 탄핵하고 나서 권력 잡고 지방선거까지 이기고 나서 니네가 눈깔이 지금 베는 게 없구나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래도 보수가 다 죽어가는 와중에 그래도 월간조선이 한 건 해. 강원랜드 상임, 상임감사에 황인호를 가는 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거기 가는 거 실패. 그러면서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여기 또아리를 틀게 됩니다. 이제 그 과정도 되게 웃긴 거예요. 그 무슨 대학원들에서 여러분 최고위 과정 해가지고 그 이렇게 네트워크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해찬 쪽으로 줄 서라 그러면서 만든 이 교육과정 이름이 평화경제 최고위 과정입니다. 여기에 무슨 행사 같은 거하고 그 이해찬 출판 기념회에 은행장 한 명이 대한민국 지금 큰 은행, 제일 큰 은행인가? 아무튼 어, 이해찬 쪽에 딸랑거리는 사진 찍혀가지고 요번에 은행장 잘렸다? <laughs> 어, 요, 이거는, 이거는 얘기하면은 이건 특봉, 특종인가? <laughs> 이거 세상에 안 알려진 얘기인데? 제가 취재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일이에요. 자, 그래서 평화경제 최고위 과정이라는 걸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 기수가 다섯 개 기수예요. 이 평화경제 최고위 과정 이 명단 리스트 세상에 돌면 골 때릴 겁니다. 수료 또는 출판기념회 같은데 들락날락했었던 기업인들 명단 나오면 골 때릴 텐데, 출판기념회 사진 찍으신 분들 그리고 이 최고위 과정 수료하신 분들 어, 좀 떠셔야 될 겁니다. <laughs> 대한민국 국정원이 바보도 아니고 수사기관도 바보가 아니고 아무리 국민의힘이 정보력이 없어도 유재일 따위가 이렇게 방송에서 이렇게 떠드는 거를 설마 국민의힘이 모르고 있을까? 한번 아는지 모르는지 가서 물어봐야지. 그렇습니다. 이때 이사장이 이치범님이었고 어, 부회장이 황인호였다. 중부지역당 사건의 간첩 수괴였던 <laughs> 황인호가 대한민국 기업인들을 향해서 평화경제 최고위 과정이라고 해놓고 대한민국 기업인들과 은행장들을 줄 세워놨었다. 이야, 씨발, 대한민국 진짜 아름답게 돌아간 나라였던 거죠. 팔십칠 년 신림동 운동권 서점 전야를 운영했었던 사람이다. 그리고 환경운동연합 출신이고 한국환경자원공사 사장을 했고 참여정부 환경부 장관, 그리고 재단법인 광장 이사장을 했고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이사장을 했다. 이천십팔 년 이해찬 당대표 선거위원장을 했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레이시아 대사에 임명이 되었다. 이제 공식적인 프로필에서 나오는 건데 완전히 이해찬 사람인 거죠. 네, 이치범님 서점하시다가 대박 나셨군요.
이렇게 돼 있던 멤버들이 이 쌍방울하고 이해찬 이 라인이 결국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 들었었던 이해찬의 세력들 그리고 쌍방울하고의 관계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쌍방울하고 사전에 이들이 교감하고 있던 동북아 평화경제협회를 매개로 해서 이해찬이 일명 엔엘 민족해방 세력들 있죠. 그쪽하고 쌍방울이 대규모로 팔 년 이재명이 경기도지사가 되면서 이화영 동북아 평화협회 여기를 통해서 얽히게 되고, 이 협회를 통해서 깡패 새끼와 빨갱이 새끼들이 연 파티에 대한민국 기업인들과 은행장들이 가서 조아리고 있었던 풍경이 벌어졌었다. 그리고 그때 그 강사진 중에서 제가 제일 눈여겨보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안유화 씨입니다. 평화경제 최고위직 가, 과정을 하는데 안유화 씨가 여기에 강사였었다. 어? <laughs> 안유화 씨가? 그럼 무슨 평화를 가르쳤길래 요새 케이비에스에도 나오고 뭐 기타 등등 하는데, 야, 대한민국 정말 스펙타클하게 돌아가는구나. 일단 쌍방울이 털어놓은 거, 취재한 거, 검색한 거 다 종합을 해, 해보면 이게 일단은 요런 그림이었구나. 저는 이게 동북아 평화경제협회가 이해찬이 그때 왕이하고 그 술 퍼먹은 것뿐만 아니라 안유화 등등이 등장하는 거를 보면서도 이거 중국의 세력 투사도 의심을 해봐야 된다. 자, 일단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